마스터 무대 울아빠는아이돌. 극본 정호선, 연출 김남훈.
제가 있는 곳에 항상 함께 해주실 거죠? 여러분, 사랑합니다! 이거 무대 맨 앞 오른쪽에서 두 번째 거 맞지?
이러다가 대표님한테 죽어요. 한 번만 더 팬들 번호 따는 짓 하면 자른다고 했단 말이에요.
안 하면 나한테 잘려요. 월요일 밤에 내 집으로 오라고 했지?
대표님 허락 안 받고 행사 온 것도 캥긴단 말이에요. 대표님이 모르시는 게 어딨어요.
알면 어쩔 건데, 어? 지가.
아, 진짜.
나 불렀어?
어? 일찍 왔네. 행사 갔다 왔다며? 잘하고 왔어?
아, 나야 항상 잘하지.
두호야, 앞으로 행사 같은 건 내가 잡아줄게. 혼자 다니지 마.
<laughs> 왜? 또 누가 뭐래? 하, 이렇게 나오면 다음 달에 재계약 안 하는 수가 있다.
무슨 소리야? 네가 신기방기의 전부라고. 대표 선수 나가면 우리 회사는 어떡하냐?
아이, 그러니까 이름부터가 글러 먹었어. 신기방기가 뭐야, 신기방기가. 대표란 사람이 말이야, 앞을 보는 안목이 없어요. 아유, 씨.
이러시면 안 되거든요?
안 된다니까요. 봉두 여기 있잖아, 여기!
뭐야 이거? 야! 사생팬 들이지 말랬지?
힘이 장사예요, 장사. 남자 셋이 막았는데도 겨우 뽑힌 줄 알았는데 진짜.
정의 장례식엔 코빼기도 안 보이더라.
에, 다 나가 있어, 빨리!
의리라곤 눈꽃만큼도 없는 새끼.
아니, 전 못 들었어요.
<laughs> 그러셨겠지. 오실 수가 없으셨겠지. 사람들 눈이 있으니까. 데려가! 네 새끼.
하!
아니야.
말씀이 좀 지나치시네. 우리 소속사 대표 가수한테 이 새끼 저 새끼 하는 꼴 더 이상 두고 볼 수 없습니다.
말귀 어두우세요? 한국말 서툴러요? 쟤한테 그런 거 아니잖아요. 제 새끼한테 그런 거지.
제 새끼라니 무슨 말씀이신...
모르면 좀 빠져요!
네 집에 데려다는 줄게. 죽이 되든 밥이 되든 네가 키워.
아, 제가요?
애 다시 보내면 나 방송국에서 인터뷰하고 있을 줄 알아. <laughs> 대박 사건! 신기방기 두호가 우리 아빠? 소파도 되게 좋다. 집도 대박 넓어. 봉일이 이제 여기서 사는 거예요?
정신없어, 앉아 좀!
<laughs> 아빠, 나 사인해줘요.
아빠라 하지 마라.
<coughs> 두호야, 그거 왔냐?
<laughs> 누구세요? 누구신데 우리 집에 막 들어오세요?
아이고, 두호야, 이게 무슨 일이냐? 대한민국 최고 아이돌이 아들이 있다니!
<laughs> 아저씨도 놀랬죠? 이건 대박 사건이에요. 내일 학교 가면 애들한테 말할 거예요.
뭘!
얘들아, 너네 날 아빠 없다고 놀렸지? 나도 아빠 있다. 우리 아빤 신기방기 리더 두호란다.
쟤 입 좀 막아라! 네 새끼 입 좀 막아라! <clears throat> 너 요즘 너무 무리하는 거 아니야? 다른 애들이 살인적인 스케줄 때문에 불만이 많아.
<laughs> 대표님은 좋은 거 아니야?
나야 우리 가족들이 좋아야. 여보세요?
아저씨, 우리 아빠 왜 안 와요? 우리 아빠 또 일 시키셨어요?
야! 얘 왜 자꾸 나한테 전화하냐?
난 애들 싫어하지만 걔는 더 싫어. 세상의 모든 애들을 합쳐놓은 것보다 싫어. 진짜 싫어.
근데 걔가 네 애인 건 확실해?
확실해. 그건 여기 오기 전 소속사 연습생일 때 애엄마가 키운다는 조건으로 낳은 애야.
어휴, 어린 자식이 까져가지고.
신났지?
뭐가?
내 약점 잡았다고 즐기고 있는 거 아니냐고. 아니 그렇지 않고서야 이렇게 나몰라라 할 수가 있나?
얘가 사람 잡네? 야, 네 애 갖다 나더러 어쩌라고 그러냐?
걔 해결할 때까지 나 파업이야. 스케줄 다 취소해!
도야! 봉두!
<laughs> 야, 이거 오랜만에 하니까 재밌네. 일을 안 하니까 할 게 너무 많아. <laughs> 아, 진짜 좀 아이템 좀 먹으라니까. 왜 아이템을 안 먹어? 씨. 내 캐릭터를 왜 이러는 거야, 진짜. 아이. 하, 또 왔네.
헐, 집에 있었네. 웬일이에요?
야, 너 학교 가서 내 얘기했냐?
아, 입이 근질근질하긴 했지만 참았어요. 그 대신 인나한테만 말하면 안 돼요.
안 돼.
그럼 신기방기가 우리 반에 와주면 안 돼요? 아빠라고 안 할게요.
안 돼.
그럼 우리 반 애들.
아, 안 된다고!
네.
여보세요? 소영이니? 어디야?
<laughs> 응, 오빠. 오빠네 빌라 앞인데 어떻게 들어가면 돼요?
경비실에 얘기해놨으니까 내 이름 말하고. 알았지?
<laughs> 네, 오빠.
형님, 저 이제 그만 가볼게요.
그래. 얼른 가라야. <laughs> 피곤하다.
네, 쉬십시오.
문 잠그지 말고 그냥 닫고만 나가라.
네.
하, 좋아. 준비는 다 됐고. 들어와.
오빠!
우리 방으로 들어갈까? 가까이서 보니까 더 예쁘다. 나 팬을 집에 부르고 그런 놈 아니다. 오빠 믿지?
<laughs> 그만큼 내가 이쁜 거지?
그럼. 몇 살이야, 우리 소영인?
20살.
<laughs> 착한 나이다.
<laughs> 오빠, 근데 방 안이 너무 더워요.
더워? 이 나쁜 옷을 오빠가 떼찌해줘야겠네? 옷 벗고 있을까, 그럼?
숨 막혔는데 그럴까, 그럼?
어우야, 어우, 눈부셔. <laughs> 아, 이게 우윳빛 속살인 거지?
<laughs> 아, 보지 마.
아우, 세상에, oh my God!
왜?
소영아, 너 이 브라가 가슴 건강에 얼마나 안 좋은 건지 알아?
어머, 정말?
생각해봐.
이게 가슴을 꽉 조이고 있음 혈액순환이 원활하겠니? 안 하겠니?
안 해.
딩동댕. 그럼 만병의 원인이겠니? 아니겠니?
<laughs> 어머, 오빠, 생각보다 되게 똑똑하다. 그럼 나 벗고 있을까?
<laughs> 비켜봐. 이 못된 끈을 오빠가 찢어버리겠어! 와우!
무서워, 무서워! 꿈 꿨어! 귀신 꿈 꿨어!
오빠 얘 뭐야?
동생?
아줌마 누군데 남의 집에서 빨개 벗고 있어요?
어머머, 얘 누구 보고 아줌마래?
너 빨리 네 방 가라!
싫어. 오늘은 혼자 못 자겠어요.
야!
아줌마, 아빠가 소리 지르면 어떡해요?
아빠? 우리 아빠? 맨날 소리 지르는 편인데 그럴 땐.
아, 알았다. 소영아, 오늘은 안 되겠다. 다음에 보자.
알았어, 오빠. 아, 꼭 전화해야 돼. 알았지?
조심히 가. 야, 나 살 닿는 건 무지 싫어한다. 침대에서 내려가라잉.
그 아줌마하고는 잘만 붙어있더만.
됐다. 말을 말자. 너 여기서 잘 거냐?
네, 신기방기랑 같이 잘 거예요.
난 너랑 같이 안 잘 거야.
힝, 이렇게 넓은 침대에서 자는 건 처음인걸. 푹 잘 자겠네. 나갈 때 불 끄지 말고 가주세요. 무서워. 미안해, 인나야. 너 생일인 줄 알았다면 선물을 준비했을 텐데.
<laughs> 웃기고 있어. 괜히 인나네 가서 케이크 먹고 싶으니까. 네가 선물 살 돈이 어딨냐?
많다면 나 옛날처럼 니들한테 빌붙어서 떡꼬치 얻어먹던 그 봉봉일이 아니라면.
어이구, 맨날 입만 살았지 봉봉이.
오, 인나 생일 선물 대박 많이 받았네.
나는 이 중에 신기방기 CD가 제일로 마음에 들어.
대박! 인나야, 너 신기방기 좋아해?
응.
신기방기 중에 누구 좋아해?
나 이 다음에 커서 신기방기 두어랑 결혼할 거야.
안 돼, 그건!
<laughs> 너 나한테 지금 소리 지른 거야?
미안, 나도 모르게 그만. 미안해!
야, 밴이 왜 반으로 확 줄었냐?
네. 그 형님 쉬시는 동안 종현이 형이 불멸의 명곡이랑 나는 군인이다 나가서 엄청 떴잖아요. 그쪽으로 확 갔어요.
아니, 그래서 밴 걔한테 보내고 나한테 지금 승용차 보낸 거냐?
그 불멸의 명곡 우승 동영상 반응이 장난 아니에요. 대표님은 일 많이 한다는 종현이 형 밀어주고 계시고요.
아니, 그 자식 비위 맞추자고 나 나가게 두겠대!
형님, 그리고 이번에 종현이 형 때문에 미국 진출할 수도 있어요. 정신 바짝 차리셔야 돼요.
<laughs> 학교 종이 땡땡땡 어서 모이자 요! 선생님이 우리를 기다리신다 요!
기운 없어. 저리 꺼져.
<laughs> 저 잘하죠? 신기방기 같지 않아요?
신기방기에 시옷자도 꺼내지 마라, 내 앞에서.
왜요?
듣기 싫으니까.
안 돼요, 그럼. 불쌍하잖아요.
뭐가 불쌍한데? 내가 신기방기 탈퇴하면 막 인기 떨어질까봐?
다른 멤버가 불쌍하죠. 리더가 왜 불쌍해요? 신기방기 하면 봉두호인데 리더가 빠진 신기방기가 무슨 소용이에요?
<clears throat> 너도 그렇게 생각하냐?
당연하죠. 봉두호가 신기방기를 지켜줘야 돼요.
<laughs> 야, 임마, 아빠한테 이름 부르는 사람이 어딨냐?
나 아빠라고 불러도 돼요?
아빠를 아빠라고 못 부를 건 뭐야? 우리끼리 있는데? 우리 게임 한 판 할까?
대박! 좋아요, 아빠!
진짜 어떡할 거냐고. 아니, 그러니까 대표님이 잘 처리했었어야 될 거 아니야. 내가 잘못한 거야 지금 이게? 진짜 어이가 없네 진짜. 그래서 봉일이 진짜 보낼 거야?
야, 너 왜 그러냐? 언제부터 아빠 노릇했다고? 애한테 너무 정주지 마. 네가 키울 거 아니잖아.
정은 누가 정을 줘? 이건 내 자존심 문제지. 나 이럼 재계약 심각하게 고려하는 수가 있어.
그래. 종현이 덕에 신기방기 미국 진출할 좋은 타이밍인데 아깝네?
진짜 이럴 거야?
나한테 이러지 말고 집에 가니 자식 단속 좀 해. 걔 자꾸 사고 치면 큰일 난다 너.
우리 봉일이 그 정도 판단은 하거든? 누굴 똥오줌 못 가리는 팔푼이로 하나. 씨.
미국 보내. 와이프 사돈의 팔촌 언니가 애가 없대. 거기 입양 보내자. 네 짐짝 같은 봉이.
예? 입양을 보낸다고요?
맞아 임마 너.
아니 아빠가 눈 시퍼렇게 뜨고 있는데.
맞아 임마 넌.
꼭 그렇게까지 해야 돼?
보내실 거예요, 진짜?
맞으랬지?
네가 친권 포기각서 쓰면 바로 보내래. 내일이라도 당장 보낼 수 있어.
아, 알았어.
승질은 각서 써서 갖고 와라.
자, 뭐야 너 방금 그 얘기 들었어?
아무것도 못 들었어요.
봉봉이 왔다. 신기방기 두호 동생. 야, 네 형이 신기방기 두호라고 인나한테 그랬다며?
야, 네 형이 신기방기면 우리 형은 엑소다. <laughs>
신기방기 형 있음 한번 데려와 보시라고.
리더인데 노래도 못하고 춤도 못 추니까 쪽팔려서 못 데려오겠지.
주호 노래 잘해!
대신에 두호가 네 형이라면 가서 전해. 도저히 눈 뜨고 못 봐주겠으니까 TV에 나오지 말라고.
<laughs>
어? 봉일이 학교 담임인데요?
뭐? 아, 무슨 일인데?
아, 여보세요? 아, 네, 선생님. 아, 네. 아, 네? 아, 네. 아, 네, 지금 가겠습니다. 큰일 났어요, 형님. 봉일이가 애를 팼다는데요? 봉일이 저기 있네요.
야, 얼른 가봐.
네. 아, 네.
<laughs> 선생님, 저는 도저히 용서할 수가 없네요.
어머니, 일단 안에 들어가셔서 조용히 말씀하시는 게.
아, 저, 봉일아.
당신 이 자식 형이야?
아, 아닌데요.
어?
저는 그냥
형 오라 그래, 형! 우리 애 코피 나는 거 안 보여?
죄송합니다. 병원 가서 엑스레이라도 찍어보죠.
참, 애 새끼가 싸가지가 없어가지고 말이야. 아, 괜찮아?
봉일아, 왜 그랬어?
어?
어? 친구 왜 때렸어?
애들이 봉두 욕하잖아요.
아, 봉일아, 어서 사과드려!
아니, 내가 이래서 아빠 없는 자식하고 어울리지 말라 그랬거든요. 에? 이런 식이면 저도 가만히 있지 않을 거예요.
아, 죄송합니다, 어머니.
봉일이, 어서 사과하지 못해? 어서! 봉봉일!
이런 개떡 같은 것들이!
야, 두호야, 봉두야!
입 떴다 뭐해, 봉봉이! 너만 잘못한 거 아니라고 왜 말을 못하는데?
아, 그럼 두호 씨가 봉일이 형이 맞긴 맞는 건가요?
당신 뭐야?
아, 인사가 늦었습니다. 저 봉일이 담임입니다.
당신 그래도 돼? 이게 애들한테 공정한 거요? 얘기 다 듣고도 왜 우리 봉일이가 일방적으로 사과를 해야 되는데, 어?
그게 아니라 일단 봉일이가 폭력을 행사했으니 어찌됐건 폭력은 안 되는 거고.
언어폭력은 폭력 아니요?
아니죠. 폭력 맞죠.
왜 입 다물고 다녀, 봉봉이? 주댕이 없어?
<laughs> 말하면 안 돼.
왜 안 되는데?
거짓말하면 안 돼. 아빠가 누군지도 말하면 안 돼. 봉이를 보내지 마요. 두호랑 살고 싶어요.
야! 시끄러워, 시끄러워! 다 들어가!
너 무슨 소리야, 그게.
미국에 보내지 마요. 미국에 안 갈 거예요. 평생 말 안 하고 살아도 돼요. 같이 살고 싶어요. <laughs> 봉이를 보내지 마요. 같이 살고 싶어요, 아빠랑.
아니에요, 아니에요. 오해입니다, 여러분. 분말할 때 저 화상 데리고 가라. 마무리는 내가 할게. 저호 간다면 너만 손해보는 거야.
대표님.
그래, 왜?
봉일이 혹 아니야.
뭐?
한류 스타아이돌 신기반기의 리더 봉두호가 8살 된 아들이 있다는 소식입니다. 봉두호는 신기반기를 탈퇴했으며 팬들은 신기반기에게 등을 돌린 상태이고 이로 인해 신기반기의 소속사 주가는 폭락하고 있으며.
무슨 일이에요 이게?
아이씨 진짜!
형님! 형님! 어디 가요?
진짜 이 자식아!
아 진짜.
그럼 우리 이사가?
그래 임마. 그러니까 너도 빨리 가서 짐 챙겨.
봉일이 때문인 거지. 봉일이가 와서 돈 많이 써서 그런 거지.
야 임마, 니까짓 게 먹으면 얼마나 먹고 쓰면 얼마나 쓴다고 그래. 아빠 일 더 많이 할 때까지 집 작은 평수로 갈 거야. 괜찮지?
어, 봉일인 아빠하고 있으면 어디든 상관없어.
그래, 조금만 버티자. 곧 제2의 전성시대를 열 거니까. 쫄지 마 너도.
난 안 쫄지. 아빠랑 있는데 왜 쫄아?
형님! 형님!
아, 왜?
형님!
집 팔렸냐?
기뻐하세요. 방송국에서 전화가 줄줄이 오고 있어요.
방송국?
네네.
아, 무슨 일로?
대형 소속사를 나와 일 잡기가 여간 어려운 게 아니었는데 빠순이들은 등을 돌린 반면 어른들한텐 용기 있는 아빠로 각인됐다래요.
와우!
게다가 일부 팬들은 아내가 없으니 됐다 뭐 이런 식이고요.
그게 진짜냐?
네, 배트맨이 돌아왔다랑 아빠 뭐 먹어, 우리 아빠를 부탁해 뭐 이런 프로에서 나와줄 수 있냐는데요. 봉일이랑.
어? 나랑?
아, 봉일아! 드디어 네가 효도할 때가 왔다. 너 아빠랑 일 할 수 있어? 없어?
있어. 아빠랑 같이라면 하늘을 날 수도 있고 바다도 건널 수 있어.
<laughs> 아유, 이런 물색 없는 놈.
아빠, 아빠, 아빠.
<laughs>
있잖아. 그런데 물색이 무슨 색이야?
뭐? <laughs>
출연 봉두호 역의 여동민, 봉봉일 이모 역의 정예진, 대표 역의 송재웅, 매니저 역의 김은수, 소영 학생 1 역의 이나율, 인나 엄마 역의 서정은, 학생 2 아나운서 선생님 역의 윤태웅. 울아빠는아이돌! 마스터 무대에서 보내드렸습니다.
고생 많고 고생 많았던.